로이킴 때문에 더 욕먹고 있다는 김수현의 충격적인 근황. 김수현이 김새론과의 관계를 둘러싼 논란에 대해 삼 주 만에 직접 입을 연 가운데 김수현의 얼굴 상태랑 너무나도 대비됐던 로이킴의 과거 모습이 재조명받고 있다고 하죠. 지난 이천십구 년 일월 골드디스크 행사에 참석했던 로이킴, 이후 삼 개월 뒤 버닝썬 게이트 수사 전선이 확대되면서 로이킴은 정준영과 함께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에서 음란물을 유포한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게 되었는데, 경찰에 출석했을 당시 로이킴의 모습은 삼 개월 전 모습과는 너무나도 다른 밥도 못 먹은 것처럼 수척하고 멍한 표정을 보이고 있어 화제가 되었고, 뿐만 아니라 한양대 교수인 로이킴의 아버지가 학생들한테 사과까지 했을 정도로 파장이 컸지만 경찰 조사 결과 로이킴은 단체 채팅방 멤버가 아니었던 것으로 밝혀지면서 무죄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처럼 이런 상황엔 보통 노메이크업이거나 오히려 아파 보이는 메이크업을 하고 오지만 우리 슈퍼스타 김수현은 올블랙 정장에 완벽한 메이크업 그리고 드라마 속에서 보던 모습으로 나타나 눈물을 훔치며 뼈속까지 연기자임을 확실하게 보여주었다고 하죠. 화장한 얼굴에 세팅 잘된 머리 그리고 수척한 느낌이 일도 없는 김수현의 얼굴을 보면 분명 고인에겐 미안함은 없어 보이네요.